봄 내려온다. 네. 봄이 내려온다. 네. 장님 길 도는 걸로 이한짐생이 네. 내려온다. 뻔허를 숭불숭 우리는 잘 듣. 한발이 넘게 머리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둥아 네. 네. 같은 뒷반대 양이 찌르 억지고 산 같은 파키진의 고고쇼! 자, 한 홍보 영상으로 각종 SNS 조회수 6억 회 돌파! 어? 거기다가 지난 28일에 열린 제1 8회 한국 대중 음악상에서 올해 음악인 최우수 모던롱 노래 최우수 크로스오버 음반까지 상을 3개나 받았으니! 대한민국을 날치처럼 날아다니는 조선의 햅스터 이날치 밴드, 권송이, 이날에 신유진 이철희씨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 반갑습니다 진영진영님도 하나 읽어주실래요? 예 우리 남편 회사 이름이 범모터스에요 <laughs> 직원들이 이 노래는 괜히 자기네 회사 로고송 같다고 <laughs> 어 기가 게 나사가 더 조일 때도 날씨가 조이러 가야 돼날씨가지고 그럼 되잖아 아. 뭐라 그래 다맞추이 낫지 자, 자 저희 이제 여기 온건은 이제 이거는 이제 공식적인 질문인데 아 이날치라는 이름이 아까 말씀도 잠깐 나왔지만 조선 팔대 음. 명창의 이름에서 따왔는데 이날치 말고 뭐 얼숭덜숭, 어. 얼렁덜렁, 깡충깡충 이런 후보들을 놓고 정하려고 했었다고요? 아, 한사0여개 네, 네. 있지 않았어요? 음. 네, 사자 네, 네. 네. 굉장히 네. 많이 갖고. 그러면 네. 이날치로 선택한 이유는? 이유는? 투표를 통해서 1등에서? 네, <laughs> 투표를 통해서 박빙 삼차전의 투표를 통해서 아, 그럼 저, 저 마지막에 올랐던 것들 뭐 있어요 네. 이렇게? 뭐 두루미 60 두루미 60이 제일 했 네. 네. 예. 거의 네. 두루미 60 거의 연습실 주변에 괜찮은데 두루미 생겼네 거의 뭐 네. 이날치랑 개가 거의 이렇게 박빙이었어요 두루미도 멋있네 괜찮다 두루미 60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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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런 반응은 처음인데요. 이날치가 낫다고 하는데. 이날치가 최고지. 두루미콘도 <laughs> 좋은데. 좋은데. 또뭐 또 있었어? 또, 또 하나. 또뭐 뭐 있었던 뭐뭐뭐 네, 바, 네, 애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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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또뭐 있었어? 또 애매하게 또. 거의 이게 한두 표인가 한표 차이로 이날치가 박빙으로 하다 가 아, 이거 새로운 정보다. 두루미콘 될수 있었구나. 근데 이제 모든 분들이 이제 아티스트기 때문에 이제 뭐 부딪히는 부분도 뭐 때로는 있겠지만 정말 어쩔 수 없이 한 팀으로 해서 막 그런 것도 있겠지만 작곡 파트 혹시 뭐 작사 파트 혹시 뭐 어떤 뭐뭐 뭐 이런 거 조율할 수 있는 파트들이 좀 정해져 있나요? 아무래도 소리꾼들이 과사를 거의 전담하고 있고 네. 이제 연규 장현규 선생님이 전체적인 프로듀싱을 하시고 하고, 음. 이제 두 베이스 분과 이제 드러머 분께서 네. 이제 그 뭐라 해야 되죠? 악기 를 어, 각자 어, 계속 연주를 어, 계속 해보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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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괜찮다 네. 그럼 이거 좀 발전해 보자 계속 이렇게 해서 만들어가는 거의 공동 작업이에요. 시스템이 아, 네. 진짜 좋네요. 어. 네네네. 작업 시간이 어. 그래서 되게 오래 네, 걸려요. 네. 오래 걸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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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그만큼 양질의 컨텐츠가 네. 네. 나오는 거니까. 네. <laughs> 아, 근데 신곡이 다큰다큰 아까 저 보니까 신청곡도 많이 오던데요. 신곡도 어. 나고 뭐, 뭐예요? 어떤 뭐예요? 곡이에요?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응. 네. 여보 날이라는 그래 여보 날이 뭐지요? 여보 날이 정말 네. 많이 왔다. 아 진짜요? 오 많이 왔어요? 네 많이 왔어요. 그러면은 아까도. 그 따끈함이라는 거는 지금 몇 개월? 몇 주? 한 달? 한 달? 한 달? 네. 오 네. 네. 진짜 따끈하죠. 네. 네. 그래 네. 여보 날이 신청국이 많이 왔어요 진짜로. 네. 네. 자 그럼 우리 퀴즈 하나 내고 자. 아! 뽑아 빨리 뽑아 뿅 네. 아우 자자 우리 이상? 우리 이상하게쳐다저금 <laughs> <laughs> <저희> 놀랐어요 지금. 뭐가지고? <laughs> <워낙 찍어서>. 와 진짜 대박. 진이 왔어? 갑자기 <laughs> 뭐 하시나 설명해드릴게요 <laughs> 에다가즈를찰에어가지고쏘거든 아. 그리고 비둘기가 날라오는데 서찰 물고 아어 아. 아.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아, 하는거 이렇게 거예요. 그냥 어. 우리 진행하고 있어요 아. 아니, 그냥 보고 잊으면 돼 이제. <laughs> 오케이. 아, 이렇게 아. 이제.